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제 장바구니에 있는 아이템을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식스 젤 일일삼공 모델인데 이거 진짜 괜찮더라. 디자인도 요즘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런닝화 스타일에 가격대도 일일삼공 모델이라서 괜찮고, 그리고 컬러톤도 되게 이쁘더라고. 이건 실착을 봤는데 어, 너무 괜찮아서 바로 추천에 넣어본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셀가는 계속 좀 오르고 있는 추세이긴 해서 혹시라도 이 신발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조심스럽게 지금이 살짝 좀 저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실착이 진짜 예쁜 신발이고 여자분들도 많이 신고 남자분들도 많이 신는 런닝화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고 어떤 포인트가 있고 뭐 이런 느낌의 신발이라기보다 요즘 많이 신는 아식스류 런닝화인데 컬러감이 예쁘게 잘 빠졌다, 요렇게 예약하면 딱 좋을 것 같아. 얘는 왜 안 샀냐면 신발 너무 많아. 실제로 가지고 있는 신발도 많고 중복되는 카테고리가 너무 많아서 요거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크록스의 유콘 모델이고, 얘도 처음에 쇼핑 후기에서 알게 된 신발이거든? 보면은 디자인이 막 트렌디하고 힙하고 영한 느낌보다 투박하고 저거 누가 신지라는 느낌인데 오히려 요즘에 좀 빈티지와 레트로한 코디에 잘 맞아. 요즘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잘 뽑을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매력있는 모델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 착화감도 좋고 가격대도 괜찮은 여름에 신을 신발 찾고 있던 분들은 같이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건 샀냐 안 샀냐? 안 샀습니다. 왜냐면 아이 뭔가 솔직히 발렌시아가 크록스도 신어봤거든? 그냥 진짜 크록스던데? 아, 손이 가지 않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크록스는 진짜 아직은 손이 가진 않는 것 같아서 구매하지는 않았다. 다음은 칼하트 하트로고 반팔이고, 요런 하트로고가 요즘에 되게 많이 보이거든? 칼하트에서 이번에 나온 하트로고가 되게 이쁘더라. 얘 같은 경우는 컬러가 되게 다양하거든? 평상시에 본인이 선호하는 컬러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사이트 아니더라도 다른 직구 사이트 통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 요거는 아직 반팔 안 샀는데 나는 길거리 치는 휴먼메이드 말고 다른 거 알아보고 있었다 하는 분들에게 칼하트 반팔 추천드립니다. 얘는 안 샀는데 반팔이 많아서 안 샀다. 다음은 더뮤지엄 비지터의 하트링이고요. 요게 이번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 하트 로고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어간 반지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 보면 이렇게 가운데가 또 비어져 있어서 그것도 되게 예쁜 것 같고, 반지 말고 이런 팔찌나 다양한 하트로고 의류나 포인트 아이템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전 이거 반지 되게 귀여워서 살까 말까 진짜 많이 고민했는데 주변에서 반지도 많은데 그만 사십시오 라는 얘기를 들어서 살짝 조금 참긴 했다.
다음은 어나더오피스의 팬츠였고요. 이거는 요즘에 많이 보이는 턱 디테일이나 카고 포켓 디테일이 있는데 과하지 않게 어나더오피스만의 딱 무드로 되게 잘 풀어낸 팬츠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 실루엣 자체가 그래서 보면 요즘 되게 많이 입는 바지죠. 요거는 샀냐 안 샀냐? 안 샀습니다. 왜 안 샀냐면 좀 많아. 이미 많이 입어보기도 했고 많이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구매까지 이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있는 아이템군이다 보니까 평소에 깔끔한 룩을 좋아했는데 트렌드에 잘 맞는 나일론 팬츠 찾고 있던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클리 키링이고요. 우리 직원분이 하고 다니는데 되게 괜찮던데? 보면 이렇게 걸 수 있는 링이랑 오클리 로고가 이렇게 카라비너 모양으로 딱 이렇게 나와 있는 키링입니다. 카라비너 모양 하면 좀 어떻게 보면 틀에 박힌 모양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오클리 로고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느낌이 있고, 이거 단품으로 포인트를 줘도 되지만 요즘엔 인형이나 다른 액세서리들로 레이어드를 많이 하기 때문에 포인트 있는 키링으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요거는 샀냐 안 샀냐? 이것도 안 샀어. 왜냐면 이미 많이 사서 구매의 필요성을 그렇게 느끼지는 못해서 사진 않았다. 오늘 좀 다 어떻게 보니까 안 산 핑계대는 컨텐츠인 것 같은데 요즘에 좀 소비를 진짜 필요한 것만 사려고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어. 다음은 코스트퍼킬로 자켓이고요. 룩북 올라왔을 때부터 미쳤다라는 생각을 했거든. 절개나 이런 테이프 라인이나 이런 무드가 다른 브랜드에는 없는 느낌이고, 요즘에 이런 바이커 자켓 되게 많이 나오잖아. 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좀 비슷비슷한 느낌의 바이커 자켓이거든. 근데 그걸 독보적인 느낌으로 틀 깨버린 게 딱 코스트퍼킬로라고 생각을 해서 매력있는 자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는 구매 안 한 이유가 늦은 시즌 그리고 좀 살짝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안 입어보고는 못 사겠더라. 그래서 나중에 한번 실제로 입어보고 괜찮다면 한번 구매해서 리뷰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또 나오네요. 휴먼메이드 하트링이고 이거 진짜 이쁘긴 하더라. 요거는 어디서 봤냐면 일본 갔다가 여자 직원분이 끼고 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 휴먼메이드가 요즘에 깡패긴 한 것 같아. 보니까 사이즈가 되게 작게 나와서 남자분들이 끼려면 새끼손가락에 껴서 레이어드하는 그런 쪽으로 해야 할 것 같아서 본인 손가락이 되게 얇은 분이 아니라면 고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진짜 이쁘지 않아? 이분은 어떻게 십일 호가 이렇게 잘 맞지? 왜 못 샀냐면 작아서, 작을 것 같아서 못 샀습니다. 다음은 휴먼메이드 반팔. 휴먼메이드는 거의 매주 금토에 계속 드랍하더라고요. 둘러보면서 반팔티는 그냥 사면 무조건 이득? 요즘에 그냥 진짜 워낙 다 resell도 너무 심하고 품절도 심해서 그냥 휴먼메이드가 인기 진짜 많은 것 같아. 휴먼메이드는 왜 안 샀냐? 이것도 못 샀다. 사고 싶었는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그냥 다 품절이라 못 샀어.
다음은 테클라 이불 커버고요. 이거는 처음 소개하는 것 같긴 한데 요즘 편집샵 가면은 다 있던데요? 요즘에 인테리어나 리빙 쪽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눈에 가긴 하는데 가격이 좀 비싸. 이게 이불 솜이 포함된 게 아니라 커버만 포함된 거거든? 근데 확실히 리뷰 보면 진짜 이쁘긴 하더라. 그냥 감성 그 자체거든? 너무 모던하고 세련되고 딱 소재감도 너무 좋은 게 사진에서도 보이고 욕심이 나서 사고 싶은데 가격이 비싸서 얘는 못 샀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세일을 더 크게 하거나 큰맘 먹고 구매를 하지 않을까. 다음은 시계인데 해밀턴의 더블유 텐이라는 모델이거든? 해밀턴 요 밀리터리 워치를 복각한 모델인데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 보면은 여기 실버 디테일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주얼리 느낌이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고려하고 있다. 근데 얘는 왜 안 샀냐? 일단 가격도 비싼데 이걸 얼마 전에 좀 커뮤니티 돌아다니다가 면세점에서 할인 받아서 사면 육십만 원대까지 어떻게 떨어뜨려서 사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본 이상 이 가격에 절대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요거는 나중에 뭐 해외 나가거나 할 일이 있을 때 그때 구매하려고. 다음은 오클리의 라이트 쉴드라는 신발인데 요거 가격 진짜 괜찮던데요? 이게 오클리 신발이 요즘 빈티지나 막 와이투케이 유행하면서 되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아는데 투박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거 우리 직원분이 한 분 신고 다니시는데 디자인도 되게 모던하고 요즘 입는 gorpcore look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미니멀하고 모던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구매 대행으로 사면 싸게 살 수 있더라고. 혹시라도 일본 가서 보시는 분들은 요거 사보면 좋을 듯? 요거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가격대 괜찮은데 찾아가지고 구매할 생각입니다. 다음은 아워레가시 클로버 모델인데 진짜 이쁘긴 하더라. 얘도 세일 기다리고 있거든? 힙하게 신을 수 있는 러너류인데 다른데 안 겹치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 클로버 이런 화이트 모델도 밝은 스니커즈 컬러 신발 찾으셨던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고 신발 중에서 하나 가베라는 모델이 있는데 요것도 괜찮더라. 살로몬이나 트레킹화 너무 질리고 많이 신어서 싫다 하는 분들이 포인트 주기에 너무 좋은 신발. 요거는 왜 안 샀냐? 세일 기다리고 있다. 지금 센스에서 세일 들어가고 있는데 추가 할인 들어갈 때까지 좀 존버 중이라서 추가 할인 들어가면 그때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헤리티지 플로스 양말인데 이거는 매장 가서 사려고요. 알프레드 양말인데 이건 직원분이 신고 다니는 거 저번 영상에서 말했지. 이게 색이 빠질수록 더 예쁘더라고. 막 신어야지 더 예쁜 양말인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한 다음에 많이 신으려고 합니다. 반바지 스니커즈 스타일링을 할 때 되게 좋은 양말인 것 같아. 이거는 조만간 구매 예정이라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엔드원더 백팩이고요. 이게 엔드원더가 진짜 매력이 있거든? 실물이 더 매력이 있고 가격이라던가 퀄리티가 합리적인? 요거 샀거든. 요거 지금 육십만 원이잖아. 삼만 엔대에 샀어. 그러니까 거의 절반 가격인데 그렇게 가격의 메리트가 커서, 그래서 일본 여행 가실 분들은 꼭 엔드원더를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쭉 둘러보면서 살까 말까 고민했던 장바구니 아이템, 요즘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을 같이 한번 좀 공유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같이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